아까도 있던데? 이 판 진짜 큰 판이에요, 진짜.
야, 북극이 순위권 밖으로 밀려났습니다.
야, 이 판 최소 1억. 최소 1억 판.
야!
끝났죠, 끝났죠? 야, 다 와라, 다 와라. 제발. 제발. 그렇지!
커요?
6천 예상.
에이, 그 정도 안 돼요. 야!
아, 4천 나이스, 4천.
크네?
뒤에까지 붙어버리면. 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야, 씨발, 끝났다!
야, 씨발, max다! Max다!
누르지 마요. 와, 이거 max예요, 이거. Max 얼마예요, 이거?
10억.
에? 진짜로? 누르지 마봐요, 누르지 마봐요.
이거 max 아니에요?
아, max는 아닐 것 같은데? 아, 6750배래요.
그럼 12억.
에? 눌러봐요.
아.
아, 2억밖에 안 되네.
일단 나이스. 와, 닭집에서, 예.
와, 복구 완료. 내가 닭집 될 것 같다 했잖아요.
야.
야.
닭집 복구 완료.
와, 닭집에서 3억 처음 터져보네? 복구 완료입니다.
복구 완료 했으면 저기, 올림포스 저거 배수부로 가야죠.
우와, 처음 본다. 아, max인 줄 알았는데 max는 안 주네.
Max 12억이에요, 12억.
아, 택도 없네, 형님.
택도 없어요, 택도 없어요.
내가 닭집 오자 했는데.
벌었으면 써야죠.
와, 1억짜리 쓴다고요?
가보자. 야, 씨. 와!
끝났다.
오, 커요. 커요, 큽니다.
왕관 뺏기니까 집중이 안 된다고요?
아, 이런 게 터져야 되는데.
좋아, 20분 커요. 야, 그래도 이판 본전은 주겠죠?
아, 안 줄 것 같은데. 아! 자꾸 짤짤이만 주네.
아, 전사님 또 이벤트 한다니까 또 채팅 치네. 진짜.
그래요?
아까 채팅 쳤어요?
못 봤습니다. 못 본 것 같아요, 전세. 오늘 다시 보기 형님 4개로 잘릴 예정입니다.
커요. 큽니다. 노란색. 그렇지. 보라색, 빨간색. 탑10들한테는 선물이 있습니다. 방송 끝나고 공개할게요. 나이스. 아, 느낌 좋아요.
내 기준이 뭐지?
내가 봤을 때 도배하고 이러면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냥 이게 뭐
영양가 있는.
영양가 있는. 저 봐요. 지금 주지스님 1등 됐잖아요. 원래 1등인가?
아, 채팅 많이 친다고 1등이 아닌 것 같아요, 형님들.
예, 많이 친다고 1등이 아닌 것 같습니다.
이게 뭔지 한번 구구가 좀 챗GPT한테 물어볼래? 기준이 뭔지.
아, 종관형님 지금 유튜브 렉이 있어요. 화면 작게 보이시죠, 형님? 저희 문제가 아니고 유튜브 문제라 가지고.
어이, 거짓말 쳐요.
아, 형님 방송만 보고 있었다고요? 일단 기준은 이게 형님들 지금 형님들 다 경험치가 똑같아요. 그래서 그냥 1등이 계속 바뀌는 것 같은데.
아, 이게 점수가 75점이 max 우리가 설정하는 것 같아요.
아, 우리가 설정한다고요? 아니 뭐 형님들 일단 뭐 누군가 1등 되겠죠. 아, 제발. 아, 경험치가 줄었다 올랐다 줄었다 올랐다 하네요.
아, 그래요?
아, 이게 결국에는
댓글 많이 치고 호응도 높고 하는 게 1등이 되나봐요.
자꾸 뺏겨요.
아니, 지금 1억짜리죠 이거.
역전.
아, 뭐합니까 도대체?
내가 잘못한 거 아니잖아요.
왜요?
올림푸스가 잘못했지.
와, 우리 한국 사람들은 등수에 예민해요 참.
아, 제발. 아, 뭐 채팅치기 불편하다면서 지금. 채팅 잘 맞추구만.
Ascend.
아, 요거 하고 추천 게임 한번 갈게요. 예.
팩폭 좀 그만 날려요. 에?
어?
<laughs> 진짜. 맞긴 해요 형님들. 채팅치기 불편하다면서요.
아, 이제 한 번은 줘야지. 제발.
야, 노란색.
여기서 배수 줘야 돼.
노란색, 노란색, 노란색 하나만 더 넣으면 돼?
배수 줘야 돼. 배수 줘야 돼.
야, 파란색, 파란색, 파란색 3개. 야, 저 녹색, 녹색 한 개. 아,
아, 유튜브가 알아서 판단 안 돼요. 가는 중국 사람이 조금 더 크겠죠. 근데 도박은 중국 사람들이 잘해요. 크다.
야, 파란색
아, 본계를 줘야 되는데?
떨어뜨려. 아,
야, 근데 주지 형님은 계속 1등이네.
야, 반지 안 될까? 4개? 욕심이야?
파란색.
야!
야, 그렇지!
아, 그래도 4,700, 5,000.
한 번 더 사야 돼. 안 될 것 같아. 더 살게요.
아, 초반이 중요한데.
야, 왕관 200짜리다!
제발!
야, 저것도 터질 것 같아.
100배? 100배? 100배?
아! 파란색.
아, 우리 박하사탕 형님 반갑습니다.
야,
야, 100만원 좋아요! 100만원 좋아요!
5천만 원이죠.
Nice, nice.
야, 크네. 진짜 한 방에 있네.
Nice, nice. 아, 일단 형님, 끝을 봐야죠, 여기서.
야,
야, 그게 안 떨어지네. 오, 자리 좋아요.
무슨 의미죠?
어? 자리 좋습니다.
무슨 의미죠? 추가? 추가!
뭐야, 이거? 왜 이래? 이상하죠? 심상치 않아요. 심상치 않아요.
야, 개망했다, 진짜. 와. 아, 복구하면 뭐해.
아, 우리 비누 형님 반갑습니다.
오! 뭘 어예요, 2천만 원짜리인데. 아, 진짜. 아, 다이노 1000이 훨씬 난 것 같아요.
자. 나쁘지 않아요? 터지고 번개 한 번 더. 그렇지!
야, 반지 안 되나?
반지!
야, 근데 반지가 8만원이네. 와.
크다!
왕관.
왕관! 왕관! 왕관!
100배긴 합니다. 아니, 데자뷰인데요. 그때도 이렇게 했지 싶은데요.
좀 비싼 것 같네. 한 번 더 주라, 제발. 한 번만 더 주라. 한 번만. 그렇지!
야, 왕관.
왕관!
아.
시드 생겼어요. 시드 생겼어요. 시드 생겼습니다. 작게 사서 터진 거라고요. 제발.
야, 추가 줘라. 파란색. 야!
번개? 저번이랑 똑같으면 또 진입되거든요. 예. 오! 번개! 번개!
슬슬 방송 터질 때 됐다고요?
야, 근데 또 잘 터지긴 잘 터져요.
와, 근데 저렇게 해서 본 게 100배만 나와도. 아, 근데 진입은 주겠죠? 많이 잃었으니까.
줘야 됩니까, 제가?
줘야죠.
Ascend. Mighty power.
아, 제스 형님 나가고부터 빨라졌다니까요.
그건 팩트긴 합니다.
제발. 아, 올림푸스가 터지나 방송이 터지나 누가 먼저 터질까?
이제 형님들 방송 터지는 것도 즐겨버리시네.
아, 형님 죄송합니다. 아,
돈 벌 의지가 없다는 소리예요, 이게 지금.
안 키고 했어요.
오?
아, 씨발.
아, 진짜 키지. 아!
아,
추가?
Olympus. Legacy. Ascend.
아, 뻥풀이다.
Olympus. Legacy. Ascend.
너무 심하다.
오, 근데 마지막 거 귀해요? 마지막에 터지는 거? 아, 진짜 킬골. 아이고, 전용이 형님 반갑습니다.
아, 진짜 키지.
잡을게요. 방송 터질 수 있으니까.
Legacy. Ascend. Mighty power.
와, 또 뽕풀이야.
Olympus. Legacy. Ascend.
아, 방제 바뀌어서 안 터진다고요?
오늘 방제가 모바일 게임 너무 재밌어요. 함께 즐겨보아요. 이렇게 하죠.
자, 지금 top 누군가요? 탑10 1등 박하사탕 형님인가요? 박하사탕 형님 오늘 처음 보는데 우리 박하사탕 형님 1등 하셨네요. 박하사탕 형님 저기 매니저한테 문의 좀 주세요. 아, 진짜 주죠.
얼마 줄 겁니까?
1등 10만원 줘야죠.
야, 1등 10만 원이나 준다고요?
예.
뭐 했다고요?
그때 줬잖아요.
아, 채팅이 10만 원이다.
이거 저거조차 운이라는 거죠. 예. 이거 보면 제가 봤을 때 어느 정도 좀 운이에요.
아,
운이 있어서 박하사탕 형님 축하드립니다.
연락 한번 주세요, 매니저한테. 바전.com 치시면 됩니다.
손톱만 깨물었던 네 표정 지금도 눈앞에서는 참 아꼈어. 늘 좋았어. 보기 아까워 눈 감기도 했지. 함께라면 먼 길도 잠시야.
저작권 형님 제가 샀잖아요, 10만 원에.
마음만 달렸었나 봐. 밤마다 달리기를 연습해.
근데 지금 여기서는 저기 없네, 전동이.
꿈에 너를 만나기 위해.
그러게요.
아, 우리 2등 주지스님 형님까지 드릴게요.
지난 날 못해준 게
예.
얼마 줄 겁니까?
많아서 혼자 되돌리곤 해.
아, 주지
I never seen you go away in my life.
1등보다 좋으면 안 되잖아, 맞죠?
어디 있든 날 먼저 걱정 마.
오케이, 케빈 형님까지. 예. 우리 주지스님이랑 케빈 형님까지 드리겠습니다.
넘치게.
선물은 바비 형님의 Tell Me.
너도 날 좋아할 줄은 몰랐다. 어쩌면 좋아. 너무나 좋아. 꿈만 같아서 나 내 자신을 꼬집어 봐봐. 너무나 좋아. 네가 날 혹시 안 좋아할까봐. 혹시 얼마나 애난지 몰라. 그런데 네가 날 사랑한다니까. 어머나 다시 한번 말해봐. Tell me, tell me, 따따따 tell me.
이거 형님들 탑팬 좋아요. 이거 형님들 나중에 방송 마무리할 때까지 예, top을 뽑아가지고 좋네, 나쁘지 않네.
오늘의 top 10.
아, 잘 해놨어. 탑팬을 뽑겠습니다. 탑팬을.
두형님이 1등 됐어요. 북극 2등으로 밀려났습니다. 뺏겼습니다. 채팅 많이 치시는 분들이 top 1으로 갑니다. 오늘 이사 많이 다니네요.
의미 없는 채팅 많이 치면 형님 안 줄 거예요. 나이스.
1, 2, 3등만 뜨나 보네.
야야. 제발 여기서 5천만 줘라. 5천만. 야! 이판 큰 판이에요. 이판 큰 판이에요, 진짜. 아까도 있던데? 이 판 진짜 큰 판이에요, 진짜.
야, 북극이 순위권 밖으로 밀려났습니다.
야, 이 판 최소 1억. 최소 1억 판.
야!
야! 끝났죠, 끝났죠? 야, 다 와라, 다 와라. 제발. 제발. 그렇지!
커요?
6천 대박.
에이, 그 정도 안 돼요. 야!
아, 4천 나이스, 4천.
크네?
뒤에까지 붙어버리면. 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야, 씨발, 끝났다!
야, 씨발, max다! Max다!
누르지 마요. 와, 이거 max예요, 이거. Max 얼마예요, 이거?